여러분, 힘줄 터질 듯한 전완근 가진 사람 본 적 있으시죠? 일하다가 더울 때 이 가시팔 때문에 더운데도 팔 못 걷어본 적 있으시죠? 오늘 이 2가지 운동을 통해 집에서 여성분들도 반하는 힘줄 터질 듯한 전완근 가질 수 있게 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전완근 운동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리스트컬과 리버스 리스트컬 이 2가지예요. 이 2가지를 덤벨로만 해도 전완근 전체를 충분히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wrist curl은 손목을 아래로 굽히며 팔뚝 안쪽을 자극하고, 리버스 wrist curl은 손등을 위로 들어올려 바깥쪽 신전근을 강화합니다. 혹시 집에서 쓰는 덤벨 필요하시면 위에 링크 한번 클릭해주세요. 이건 그냥 제가 좋다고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세계적인 트레이너이자 1000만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jeff cavaliere가 이렇게 말했어요. 손목 컬을 대충 넘길 운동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제대로 하면 전완 강화와 부상 예방에 필수적인 운동입니다. 그는 wrist curl을 전완근 강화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즉, 우리가 그동안 쉽다고 생각했던 이 작은 동작 하나가 사실상은 상체 전체 운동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기초가 되어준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전완근이 왜 중요할까요? 단순히 팔이 굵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전완근은 상체 모든 운동에서 힘을 전달하고 버텨주는 핵심 연결 부위입니다. 풀업을 하다가 팔 힘은 남았는데 손이 풀려서 떨어진 적 있으시죠? 데드리프트를 하다가 바벨을 쥐는 손부터 미끄러질 뻔한 경험도 있으시죠? 그게 바로 전완근과 그립력이 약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전완근이 약하면 아무리 어깨가 크고 등이 넓어도 힘을 쓰지 못하는 몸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전완근 운동이라며 떠올리는 건 뭐가 있을까요? 철봉에 매달리기, 악력기, 데드리프트 정도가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전완근은 다른 운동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커진다고. 하지만 이런 생각은 틀렸습니다. 전완근은 지근이 많은 부위입니다. 지근이라는 건 쉽게 설명하면 오래 버티는데 강한 근육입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걸 잠깐 드는 건 폭발적인 힘, 순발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이건 속근이 담당합니다. 반대로 철봉에 오래 매달리거나 가방을 들고 몇 분 동안 버티는 힘, 이건 오래 꾸준히 힘을 유지해야 하잖아요. 그걸 담당하는 게 바로 지근입니다. 그래서 전완근을 키우려면 무조건 무겁게만 들기보다는 천천히, 오래, 정확하게 자극을 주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덤벨 하나만 있으면, 또 물병만 있으면 됩니다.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손목이 너무 얇아서 가능성이 없지 않을까? 오히려 손목이 얇을수록 근육이 자랐을 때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비교적 얇은 손목을 가진 보디빌더 분들이 팔을 더 두껍게 보이게 만드는 것도 바로 이 원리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전완근을 키우는 것이 집에서도 덤벨 하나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덤벨이 없으시다면 집에 물병만 있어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이 2가지 루틴으로 시작해보세요. wrist curl 20회에서 30회 3세트 하고요. reverse wrist curl 20회에서 30회 3세트입니다. 운동은 복잡하지 않아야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꾸준함이 곧 차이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알이 안 배기신다면 매일 하셔도 좋습니다. 무게는 횟수에 맞게 설정해주세요.
혹시 물병으로 하신다면 횟수를 더욱 늘리셔도 좋습니다. 전완근은 더 이상 다른 운동으로 키울 부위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잘 몰랐을 뿐 이제는 덤벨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꼭 지금 바로 영상 끄시고 오늘 바로 전완근 운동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